과학자들이 나일리즘이 많은 것 같아요. 모든 게 무의미해지는 그런 상태거든요. 굉장히 빠르게 그 지점에 도달하는데 우주나 지구 전체적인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 스케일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게 되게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인간으로서 되게 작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내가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자고 지금 이 숙제를 하고 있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에게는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게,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결 Kyra 박사라고 합니다. 지금 NASA 제트 추진 연구소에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지구과학에서 어시스턴트 섹션 매니저를 맡고 있습니다. NASA라고 하면 보통 우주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NASA에서 우주 연구뿐만 아니라 지구에도 연구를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제가 하는 연구는 위성을 사용해서 지구의 물의 흐름을 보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아무래도 공부를 진득하게 하는 친구들을 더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한 가지를 진득하게 안 해서 걱정을 하던 아이였어요. 되게 관심사도 많았고 호기심도 많았고 피아노도 좀 해보고 다 바이올린도 해보고 막 악기도 좀 해보고 하나하나는 꾸준히 해야 된다는 그런 기대치가 있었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근데 대학을 가가지고 그게 많이 바뀌었어요. 대학 때 제가 음악 학위를 땄는데 뭔가 피아노를 막 하루에 열두 시간, 열여덟 시간 연습해서 삼십 분 공연하는 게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아, 나는 오히려 춤도 추러 가고 노래도 부르고 <laughs> 그림도 그리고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야 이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활력을 갖는 사람이구나를 대학 때 알게 되었어요. 지질학을 선택하기 전에 여러 가지를 해봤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내가 해볼 만하다 이런 거를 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돼요. 이제 지질학을 하니까 이제 밖에 나가서 현장 학습할 게 많았잖아요. 미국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너무나도 놀랐던 게, 지질학 등산이라는 거는 등산로가 있는 곳이 아니라 진짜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산에서 돌과 물을 이고 다니는 당나귀 수준의 등산인데 그런 거를 너무나도 무슨 사냥처럼 막 뛰어다니면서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 너무 놀랐어요. 많이 깨졌죠. 캠핑을 한 번도 안 해본 상태에서 텐트 불 지른 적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재밌게 하다 보니까 잘 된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지질학이 적성에 맞아서 끝까지 가긴 했지만 그 안에서 다 잘할 순 없잖아요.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본 게 어릴 때는 잔소리를 많이 들었지만 길게 봤을 때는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공간적 계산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아, 지도 그리는 거는 나 미술을 좋아하니까 이건 여기서 전부 붙여서 아, 그러면은 쉽게 끌어낼 수 있겠구나. 그런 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나사를 가야겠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간 게 아니라 정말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교수직으로 가려고 했는데 정말 우연히 학회에서 어떤 지나가시던 분이랑 포스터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그분이 아, 너 정말 이 연구 잘했다. 내 밑으로 들어와라. 근데 그분이 나사에 <laughs> 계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외국인이라서 나사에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나사 이제 postdoctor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을 통해서 이제 알게 돼서 postdoc을 나사에서 하게 되었고 다른 부서에서 마침 자리가 열려서 정직원 지원을 하고 그렇게 해서 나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나사에서 정말 뛰어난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복도만 <laughs> 지나가도 뛰어난 분들이 많이 계신데 거기서 오히려 놀랐던 거는 얼마나 인간적인가 다들 거기에 놀랐어요. 드라마에서 보는 직장의 그 다이내믹 있잖아요. 그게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머리 좋고 천재라고 뭐 특별한 게 아니라 이상한 사람은 여기서도 이상하고 <laughs> 어딜 가나 직장 생활은 직장 생활이구나라는 것이 오히려 저는 더 놀라웠어요. 저희가 회사가 아니고 인원을 팍 확장시키지 못하는 어떤 제한적인 연구소다 보니까 중복될 수가 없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한결이가 잘하는 거를 비슷하게 잘하는 다른 사람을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의 개인성이 굉장히 뚜렷해야지만 자리가 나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되게 감사한 거는 나사에서 어떤 모습의 과학자, 어떤 모습의 매니저라도 일단은 받아들여서 거기서 융합하는 거를 잘 갖춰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같이 약간 여러 가지의 발을 담그고 연결을 잘하는 과학자들이 있고요. 하나에 미쳐서 진짜 천재적인 사람들도 있어요. 과학자라고 하면 사람들이 기대하는 게 크게 두 가지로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완벽하기를 원하고 두 번째는 예언가처럼 활동하기를 원하더라고요. 과학자로서 뭐 저도 모든 제 분야 전문 지식을 들고 다니진 않죠, 머릿속에. 어떤 실수를 조금이라도 실수를 했을 때 권위의 하락 속도가 <laughs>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사람들은 완벽하기를 원하고 조금이라도 틈을 보이면 거기에 이제 치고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부분이 좀 힘들 때가 있고요. 그리고 지구과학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이제 어떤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꼭 이제 그 뒤에 붙여오는 질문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와요. 근데 사실 이거는 되게 제가 대답하기가 너무 어려운 게 질문의 무게가 너무 크고 그 지역이라던가 그 사람 아니면은 저의 가치관, 세계관에 따라서 그 답이 너무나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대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내가 최선을 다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주나 지구 전체적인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 스케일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나일리즘이 많은 것 같아요. 모든 게 무의미해지는 그런 상태거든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뭐 하자고 이러고 있지? 이럴 때도 있는데요. 근데 멘탈 관리를 그, 그 방향만 하면은 정말 어려워요. 왜냐면 모든 게 다 너무나도 빠르게 소멸되는 것 같고 내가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자고 지금 이 숙제를 하고 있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과학에서 또 그 스케일이라는 게 우리는 지금 광년을 보기도 하지만 엄청난 나노, 뭐 플랑크 단위까지 보고 있잖아요. 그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두 스케일이 공존을 하면은 조금 더 멘탈 관리가 쉬워요. 그 말인즉슨 나를 기준으로 확장되는 스케일만 보면은 너무나도 너 이게 방대하고 무의미해지는 것 같고 내가. 근데 동시에 나는 중요한 존재고 중요한 사람이고 나로 인해서 나비 효과로 일어나는 것들도 많이 있고 나, 내 친구, 가족 그리고 전체적인 인류의 어떤 종으로서 해낸 것도 너무 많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세계는 굉장히 우주는 크고 방대하고 나는 작고 하지만 그래도 내가 중요하다는 거를 동시에 공존시키면 삶의 의미를 찾기가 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를 도전을 하고 싶은데 쪽팔려. 근데 그럴 때는 확장을 시키는 거야. 내가 뭐 이거 한다고 해서 스리랑카에 있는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뭐라 하겠어? 그냥 해보자 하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아, 그냥 이거 대충 하고 싶고 막 살고 싶을 때는 아, 근데 나로 인해서 나비 효과가 굉장히 클 수 있고 얼마나 이 카오스가 올까라는 오히려 반대의 스케일을 생각을 하면은 그 두 개를 조합했을 때 조금 더 삶의 의미를 찾기 쉽더라고요. 이 우주의 방대함 그리고 나의 미미함 그리고 동시에 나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고 영향력이 큰 사람이라는 걸 공존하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게 된 이후로 오히려 도전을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도전 중에 하나 생각나는 거는 그 어시스턴트 섹션 매니저 포지션 열렸을 때 지원을 한 거였어요. 저는 사실 레벨로 치면은 굉장히 숫자거든요. 왜냐면은 나이도 어리고 보통 그 직책이 제 위로 한 세 레벨 정도 올라가야지만 명함 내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근데 NASA 자체에서 어린 저의 어떤 지원서를 봐준 것도 되게 감사하지만 직책에 대한 그 설명이 나왔을 때 아, 내가 매니지먼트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구나라고 그림이 쫙 그려졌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패기 있게 움직이는 건가, 남들이 보기에는 버릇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우주가 저렇게 큰데 뭐라도 하나 해보자, 돌이라도 하나 던져보자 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해서 따낸 것 자체가 저는 되게 큰 성과였다고 봅니다. 근데 결국에 어느 경지에 이르고 성공을 하려면 그 우물을 끝까지 파긴 파야 돼요. 내가 이 우물을 파는 게 맞나라고 의문점이 생길 때 정체성의 문제였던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제 실력의 문제였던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두 가지를 좀 다르게 바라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체성의 문제라는 거는 내 적성에 안 맞고 나의 관심도 없고 이걸 하고 싶지도 않고 이걸 할 때마다 내 영혼이 죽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거는 정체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우물은 아닌 거예요. 근데 어떤 그 실력 차이로 좌절이 오는 거라면은 그걸 저는 이제 크리에이티브 갭이라 그러거든요. 에스엔에스가 있기 때문에 보는 눈은 높아졌어. 근데 내가 해보니까 이만큼밖에 안 나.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좌절감이 올 수 있거든요. 내가 이걸 하는 게 맞나? 하는 게 맞나? 하는 게 맞나? 이게 뭔가 반응이 안 올 때. 근데 내가 원하는 기준치와 내 실력의 차이에서 오는 괴리감이라면은 그거를 빠르게 정확하게 알고 그거는 파볼 만한 가치가 있는 우물이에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도. 그리고 파다가 힘들면 다른 거 해도 돼요. 다시 올 수 있으니까. 왜냐면은 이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면은 결국에 돌고 돌아서 다시 오게 되거든요. 근데 정체성의 문제는 그만두면은 다시 안 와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그 뭐 유튜브 편집 처음 시작할 때 막 남들은 막 천만 팔로워 막 이러는데 나는 그 우리 가족들 네 명 가지고 "이거 봤어?" 막 이러고 내 편집 상태는 막 이거 이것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괴리감이 막 있고 그래서 '이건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 돌고 돌아서 다시 오더라고요. 근데 또 할 때마다 진짜 이만큼씩 이만큼씩 발전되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그래도 부담 없이 해볼 수 있겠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가 이거 편집 좀 못하면 어때? 우주가 이렇게 방대한데.' 그럴 때는 이제 그 확장 방법을 쓰면 되는 <laughs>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시다가 '어, 근데 알고 보니까 나는 결국 이룬 게 없네.'라고 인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저도 인제 여기까지 와서 한 오 년, 십 년 뒤돌아보면서 점을 이렇게 이어보니까 '아, 이런 이런 점이 나오더라.' 해서 이제 이 자리에 서서 인터뷰를 하는 거지만 저도 사실 그 안에 있을 때는 그 패턴을 보기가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일단 내가 있는 곳에서 뒤돌아봐서 뭔가 연결점이 생기는 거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연결점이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내가 점 찍어서 그리면은 되는 거거든요. 별자리가 별이 있어서 그렇게 여- 미리 연결돼서 나온 게 아니라 우리가 대충 하늘 보고 점 있는 거 딱 그려놓고 우리가 '아, 저건 카시오페아.' 이렇게 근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대충 점 찍어서 선 그리면 별자리가 되는 거니까 자기만의 별자리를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만드는 거니까 그건.